새 아침의 말씀입니다. 서울시 양천구 곰달래로 새물결교회 이정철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날 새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성령 따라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십구 절로 성도는 고독할 필요가 있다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K방송국에서 오랜 세월 방송인으로 활동한 후 은퇴한 구영희 아나운서는 늘 쫓겨다니던 삶에서 벗어나 지리산에서 제이 인생을 삽니다. 그야말로 자발적 고독을 즐긴 셈입니다. 그리고 지리산 자락 고요함 속에서 비로소 자신의 정리된 삶과 되찾은 자아에 대한 일상을 책으로 기록했는데 책 제목이 가끔은 고독할 필요가 있다입니다. 역사를 살펴보면 자발적 고독 속에서 오히려 놀라운 축복을 맛본 분들이 많습니다. 영국의 신학자이자 작가인 존 번연은 절대 외로움의 장소 감옥의 고독 속에서 천육백칠십팔 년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천로 역정을 기록했습니다. 청교도 사상자로서 셰익스피어에 버금가는 작가로 평가받는 존 밀턴은 눈을 실명하는 인생의 가장 깊은 심연의 고독 속에서 오히려 기독교 성격의 서사시 실낙원을 기록합니다. 벨기에 선교사 다이안은 신학생 시절 천팔백칠십삼 년 홀로 세상과 단절된 섬, 그러나 나환자들과 함께하는 죽음의 섬 하와이 몰로카이로 들어갑니다. 격리되어 살아간 육백 명의 나환자들을 섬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팔십오 년 그 자신도 나병에 걸려 사망합니다. 그러나 고독의 섬에서 몰로카이의 성자라는 영광의 칭호를 얻게 됩니다. 모두 고독이 빚어낸 열매요, 작품이요, 영광입니다. 가끔은 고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앙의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파티 장소에서 만들어지지 않고 항상 고독의 장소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노아는 백이십 년 고독한 방주 건립을 통해 홍수 재앙 속에서도 제이 새창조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절대 고독의 산, 시내산 사십 일 동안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다윗은 길고도 긴 광야 도망자 신세 속에서 노벨 문학상 수상자들이 그렇게 쓰고 싶어하는 시편을 기록했습니다. 성도는 가끔 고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구보다 절대 고독의 시간을 경험한 또 한 분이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기독교 전승에 의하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 명이 모두 순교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단 한 사람 사도 요한만은 유일하게 천수를 누린 자입니다.
그러나 지독한 황제들의 피비린내 나는 핍박의 시대에 오래 살았다는 것은 그만큼 오랜 고통을 겪었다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전의 황제들은 죽은 뒤 자신을 신격화되었던 것과 달리 십일 대 황제 도미티안은 생존할 때부터 신이라고 부르도록 할 뿐 아니라 도미티안 신전 경기장 건립을 통해 그리스도인들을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황제의 신격화에 반대하던 사도 요한 역시 황량한 광산으로 둘러싸인 고독의 섬 밧모섬으로 유배되고 맙니다. 구 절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아멘. 그러나 애청자 여러분, 절망의 섬, 절대 고독의 섬 밧모섬이 은혜의 섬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십 절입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아멘. 대화할 사람 없는 외로운 섬이지만 이곳에서 주님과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마음 나눌 이웃 하나 없는 고독의 섬이지만 이곳에서 성령님과 교제가 시작되었습니다. 더 이상 사랑하는 교회들은 방문할 수 없었지만 교회를 위한 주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아멘. 주님은 들은 내용을 모두 적어서 각 교회마다 보내라 명령하십니다. 절대 고독의 장소에서 주님의 명령 순종으로 나온 성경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성도는 가끔은 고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성가 씨씨엠 그룹의 작곡가 장진숙이 지은 노래 중 광야를 지나며 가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왜 고독 가운데 세상 어디에도 기댈 곳이 없게 하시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고 절규합니다. 그러나 결국 고독 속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렇게 가사를 적습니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해 보내신 곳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노래의 작사자는 광야에서 내 자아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기를 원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고독의 축복입니다. 성도는 가끔은 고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 안에도 절대 고독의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분들의 고백이 많습니다.
한 청년은 계획한 일들이 끊임없이 실패 후 큰 낙심과 절망의 고독에 빠졌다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 청년의 그 다음 말이 재밌습니다. 목사님, 제 계획이 틀어지길 정말 잘 됐어요. 실패의 고독 속에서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절대절명의 순간 그야말로 내 자아가 산산이 부서지고 정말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다고 청년이 말합니다. 실패하기를 잘했어요. 목사님, 실패하길 잘했어요. 고독의 영적 부유함을 온전히 경험한 자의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한 문학가는 지난 세월 저술 활동을 회고하면서 가장 글이 잘 써졌던 시기가 언제인가 생각해보니 고독할 때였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힘주어 말합니다. 진정한 작가는 고독해야 작품이 나온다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가끔 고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섬기던 교회 부서 부장집사님은 K자동차 회사 역사상 초고속 승진하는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사업으로 인해 부장 직분도 주일 성수도 차츰 빼먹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건강도 돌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급성 간염으로 모든 것을 중단하고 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추진하던 일은 후배에게 넘어가고 승진도 중단되었습니다. 회장님을 모시고 가는 해외 순방 기회도 날아갔습니다. 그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텅 빈 이인실 병원에서 꼼짝없이 누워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자신이 돌아온 삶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옆 병실에 한 환자가 들어왔는데 그분의 요청으로 매일 기독교 방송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찬양과 간증, 찬양과 말씀, 또 말씀. 병실을 바꾸지 않는 한 꼼짝없이 찬양과 설교를 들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믿음은 들음에서 출발하였습니다. 매일 듣는 말씀과 간증과 찬양 속에서 내면 깊숙이 잠들어 있던 신앙이 깨어난 것입니다. 예수 없이 정신없이 살았던 자신의 삶, 돈과 명예와 승진만을 추구했던 삶을 철저하게 회개하게 이뤘습니다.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급성 간염이 힘들긴 했지만 내 영혼을 살리는 기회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가끔 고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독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오히려 만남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장소입니다. 최근 고독한 삶 속에 계신 성도님 있습니까? 오늘입니다. 깊이 삼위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새 아침의 말씀, 서울시 양천구 곰달래로 새물결교회 이정철 목사였습니다.